사실 보험 이슈가 문제가 됐던 거는 첫 번째 시작은 의사 잘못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보험 사기랑 연루된 의사들이 꽤 많았어요. 과거에. 보험 사기 정황을 이제 실비 회사에서 좀 냄새를 맡고 거기에 대해서 제재를 좀 했었고요. 그러다 보니까 하이푸 시술 후에 보험이 안 된다 뭐 이런 얘기 좀 많이 떠돌았던 것 같고요. 요즘에는 경기가 좀 많이 안 좋아졌죠. 특히 경기가 안 좋으면 안 좋을수록 보험회사는 타격이 큽니다. 그래서 아마 보험회사들이 한 100만 원만 넘게 좀 청구를 하면 좀 질질 끌고 좀 늦게 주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보험회사랑 어떤 이런 보험 지급 문제로 동시감정 가야 된다. 그런 경우는 저희가 적극적으로 한번 직접 같이 찾아가서 소명도 해드리고 해서 사실 요즘에는 또 <laughs> 의사가 치료만 신경 써줄 수는 또 없더라고요. 환자분들 그런 문제들도 적극적으로 좀 도와드려야 되기 때문에 혹시 좀 보험금 받는 거 좀 지연이 된다면 의사로서 소견을 적극적으로 피력을 좀 해드립니다. 특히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미용 시술이랑 좀 패키지로 해서 하는 건데 그런 걸 안 하기 때문에 질환만 깔끔하게 하기 때문에 크게 그렇게 걱정하지는 않습니다.